신인간혁명 이십구 권 이케다 다이사쿠 상락. 대화는 인간의 가장 뛰어난 특성이면서 인간성의 발로이다. 서로 대화하는 속에서 마음의 문은 열리고 서로 이해하게 되어 우정의 스크럼은 넓혀진다. 대화는 마음의 허영의 갑옷을 입고 공허한 미사 여구를 남발하는 것이 아니다. 적나라한 인간으로서 성실과 신념과 인내를 갖고 펼치는 인격의 촉발이다. 불교의 지자가 한 말씀에 성불사를 함 어서 사백쪽이라고 있다. 모든 경전의 왕 법화경은 불타와 제자들이 나누는 대화이다. 니치렌 대성인이 저술하신 입정안국론도 주인과 손님이 나누는 대화로 이루어져 있다. 대화는 격려의 힘이다. 희망의 빛이다. 용기를 솟게 하는 샘이다. 생명을 소생시키는 신선한 바람이다. 그리고 인간의 마음과 마음에 다리를 놓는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십일 오후 아내 미네코와 함께 야마모토 시니치는 미국의 경제학자이자 불확실성의 시대 등의 저자로 잘 알려진 하버드대학교 명예교수 존 케이 갤브레이스와 부인 캐서린 여사 일행을 세이쿄 신문사에서 맞이했다. 키가 큰 은발의 박사가 신문사 현관 앞에 멈춰선 차에서 내리자 마중 나온 여자부 대표로부터 큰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천구백팔 년생인 박사는 곧 일흔 살이 된다. 하지만 박사의 눈동자에는 투지가 빛나고 표정에는 청년의 활력이 넘쳤다. 도전 정신이 불타오르는 사람은 젊다. 시니치가 손을 내밀면서 이렇게 말했다. 오랜 여행으로 피곤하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구월 십일에 미국을 출발한 박사는 요인들과 회견하고 강연도 거듭하면서 이탈리아, 프랑스, 덴마크, 벨기에, 인도, 타이를 거쳐 일본에 도착했다. 하지만 피곤한 기색도 없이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저야말로 만나 뵙기를 고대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니 여독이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옆에서 캐서린 부인이 시니치의 아내 미네코가 선사한 꽃다발을 안고 이렇게 말했다. 사모님이 주시는 꽃다발을 받은 데다 마당을 가득 채운 여자부 여러분에게서는 아름다운 웃음꽃을 받았습니다. 환대를 받고 힘이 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이 말에 웃음꽃이 더욱 환하게 퍼졌다. 시니치가 오늘은 마음껏 대화합시다. 인류의 미래를 위해 라고 말하고 일행을 안으로 안내했다. 갤브레이스는 캐나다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다. 하버드 대학교 교수, 주 인도 미국 대사, 미국 경제학회 회장 등을 역임했을 뿐 아니라 프랭클린 루스벨트, 트루먼, 케네디, 존슨 등 미국의 역대 대통령을 보좌했다.
저서로는 풍요로운 사회, 새로운 산업국가, 경제학과 공공목적 등 다수가 있다. 특히 이해 이월에는 불확실성의 시대가 일본어로 번역, 출간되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그의 이름은 일본에서도 널리 알려졌다. 갤브레이스 박사의 키는 이 미터가 넘었다. 안내하는 야마모토 시니치의 머리가 박사의 어깨에도 닿지 못했다. 두 사람은 회담 장소에 도착하자 다시 새롭게 인사를 나눴다. 시니치가 박사를 올려다 보더니 머리 쪽으로 손을 뻗으며 유머를 섞어 이렇게 말했다. 이미 보셨겠지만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은 후지산입니다. 저는 경제학의 거장 갤브레이스 선생님을 맞이해 후지산을 올려다보는 심정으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박사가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저는 이렇게 키가 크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위험한 인물은 아닙니다. 큰 웃음이 일었다. 박사의 말을 받아 시니치가 말했다. 키가 큰 사람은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땅바닥은 키가 작은 사람이 더 자세하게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두 사람이 논의해 의견 합의를 본다면 전체의 확실성을 찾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박사를 초청한 기업 중 하나인 출판사 사장들도 함께했다. 두 사람의 대화에 웃음을 지으며 귀를 기울였다. 대화는 시니치와 박사가 번갈아 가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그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식으로 회담을 진행했다. 먼저 시니치가 물었다. 현대는 인간의 삶에만 초점을 맞추고 죽음은 별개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삶의 의미를 밝히고 행복을 추구하는데도 또한 사회와 문명의 본연적인 모습을 생각하는데도 죽음을 직시하고 죽음이 무엇인지를 탐구해 생사관을 확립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불법은 생명은 영원하다고 설합니다. 요컨대 인간의 죽음이란 생명이 대우주에 녹아 들어가는 것이고 그 생명은 연속해서 다시 연을 만나 태어납니다. 그리고 살면서 하는 행동, 말, 생각이 업으로 쌓여 계속됩니다. 그러면 묻겠습니다만 박사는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죽음을 해명하지 않고서는 삶도 해명할 수 없다. 갤브레이스 박사는 시니치가 제기한 문제에 깊이 사색하듯 한마디 한마디 신중하게 말하기 시작했다. 인생을 생각하는데 매우 중요하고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만큼 어렵고 또 신비로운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솔직히 저는 잘 모릅니다. 단 존재라는 것은 연속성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제 경우 내세가 있을지 없을지 이 눈으로 곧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유머를 잊지 않았다. 웃음은 대화할 때 윤활유가 된다. 중요하고 심각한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무래도 분위기가 딱딱해지기 쉽다. 박사는 모두를 즐겁게 하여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려고 했으리라. 시니치는 박사의 세심한 배려를 느꼈다.
회담의 주제는 독서론, 결혼관 등 여러 방면에 걸쳤다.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화제가 되자 두 사람 모두 톨스토이라고 말해 박사가 오 하고 환성을 올리기도 했다. 톨스토이는 좋은 사람을 사귀면 행복이 찾아온다고 말했다. 화제가 인생론에 이르자 신이치는 박사에게 모토가 무엇이냐고 물었다. 이렇다 할 명확한 모토는 없지만 한 가지 정해놓은 규칙은 있습니다. 지금은 일하자. 그러나 그것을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입니다. 저는 늘 그렇게 저 자신에게 말합니다. 신이치는 훌륭한 삶의 자세라고 생각했다. 지금은 일하자는 장대한 이상을 품으면서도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고 지금 이 순간을 온 힘을 다해 행동한다는 뜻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는 쉽게 결과를 내려고 타협하는 것이 아닌 더 높은 완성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뜻일 것이다. 신이치도 모토가 무엇이냐는 박사의 질문을 받고 파랑은 장애를 만날수록 그 완고함을 더한다고 대답했다. 신이치는 갤브레이스 박사에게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슬픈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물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을 때입니다. 부모인 제가 봐도 지성을 겸비한 영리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젊은 나이에 백혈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이야기의 신이치는 일찍이 토인비 박사와 대담했을 때가 떠올랐다. 인생을 걸어오면서 겪은 가장 슬픈 일을 묻자 토인비 박사는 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입니다. 라고 침통한 얼굴로 말했다. 깍지를 끼고 기도하듯 가만히 앉아 눈물을 글썽이던 모습이 잊히지 않았다. 아무리 저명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비애의 큰 파도가 있기 마련이다. 사람은 숙명의 폭풍우에 몸부림치고 싸우며 살아간다. 시련이 없는 인생은 없다. 그 고뇌에 지느냐 아니면 그 고뇌 속에서 자신을 연마하고 고양하고 강하게 하느냐. 거기에 인생의 행불행을 좌우하는 열쇠가 있다. 박사는 자신을 주 인도 미국 대사로 임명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흉탄에 쓰러졌을 때의 고충을 수레하기도 했다. 그리고 화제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로 옮겨지면서 중국의 고 마오쩌둥 주석, 고 저우언라이 총리, 인도의 고 자와할랄 네루 총리 등 지도자론으로 전개되었다. 회담하면서 신이치가 내년에 인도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말하자 박사가 이렇게 권했다. 인도 서북부와 파키스탄에 걸친 펀자브 지방에는 꼭 가보십시오. 그곳은 하라파 유적 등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도 유명하지만 지금 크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 캐서린 부인이 서남부에 있는 케랄라주도 윤부신 발전을 이루었답니다. 라고 덧붙였다. 박사가 인도에서 대사로서 생활을 하는 동안 줄곧 내조한 부인은 놀라울 만큼 현지의 사정에 정통했다. 실생활에 밀접한 여성의 눈이 그 사회 실상을 가장 적확하게 포착한다. 박사는 인도에 부임한 동안의 일상을 기록한 대사의 일기, 케네디 시대에 관한 사적인 기록이라는 책을 출간했다. 박사는 그 책 머리말에서 캐서린 여사가 얼마나 고군분투했는지에 대해 과 같이 소개했다. 가정생활, 접대, 광범위한 의전활동, 인도에 체류 중인 미국인에 대한 배려, 내 인도인, 친구와 외교단 부인, 그리고 그 가족과의 교류, 각종 예술행사, 그리고 내가 자리를 비울 때 나를 대신해서 업무를 수행하는 대사, 대리 등은 모두 아내의 일이었다. 아내는 시간이 나는 틈틈이 힌디어도 공부해 청중 앞에서 연설을 할 정도가 되었다. 그러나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다. 박사는 미국 잡지인 애틀랜틱 먼슬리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호에 실린 부인의 수기를 보고 그때서야 알았다. 박사는 그 활동 범위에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썼다. 일본어로 출간한 대사의 일기에는 부인이 쓴 수기, 엄마는 대단한 일을 하지 않는다도 부록으로 들어가 있다. 수기에는 부인의 일상생활이 속속들이 담겨있다. 캐서린 부인은 고용인뿐 아니라 그 가족까지도 살뜰히 챙겼다. 모두 우리 어머니입니다 하면서 따랐다. 그 자녀 수가 어쩔 때는 오십 명이나 되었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간호하고 다툼이 생기면 해결하고 누구든 소중히 대하며 공평무사했다. 날마다 고용인들에게 마실 차를 돌리고 축제 때는 부인들에게 민족 의상인 사리를 선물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도 선물을 잊지 않았다. 또 손님 접대, 집회, 기자회견, 만찬회 등 일체를 도맡아 준비했다. 부부 동반으로 출장을 가야 할 때도 있고 대사를 대신해 갑자기 강연해야 할 때도 있었다. 부인은 자녀를 돌보며 이 고된 업무를 모두 소화해냈다. 어서에는 남편과 아내가 신념을 공유하고 협동하는 모습을 새의 두 날개, 수레의 두 바퀴에 비유하면서 어떤 일이든 성취할 수 있는 힘이라고 씌어있다. 회담에 동석한 일본의 어느 출판사 사장이 갤브레이스 박사와 신이치에게 인도 문제와 관련해 저도 질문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 출판사는 불확실성의 시대 등을 비롯해 박사의 저서를 일본어로 발간한 회사였다. 사장은 선진 공업국가, 개발도상국 사이의 경제적 격차, 다시 말해 남북 문제를 해결하는데 일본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다. 박사가 곧바로 이렇게 대답했다. 세계에서 부유한 나라가 된 일본은 그 부의 일부를 가난한 나라의 자본으로 돌려줄
도의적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일본이 도상국에 공헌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는 농업에 공헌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특히 일본은 벼농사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벼농사 지도에 주력하면 어떨까 합니다. 아시아의 여러 나라 사람들은 같은 아시아 사람인 일본인을 친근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벼농사 지도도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벼농사 지도는 매우 현실적으로 공헌하는 방법입니다. 가난한 나라들의 절실한 문제는 쌀과 보리 등의 식량과 물을 어떻게 확보하느냐입니다. 먼저 그 나라 사람들이 무엇을 가장 필요로 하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럼 야마모토 회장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지금 박사께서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만 경제적인 차원의 물질이나 기술을 일방적으로 원조만 한다면 나라와 나라가 단순한 이해관계가 되거나 원조를 하는 나라와 받는 나라라는 상하관계가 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 그 나라, 국민은 자존심을 잃고 자력으로 하려는 의지를 잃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상호 신뢰 관계를 반드시 구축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인간 대 인간을 기조로 하는 항구적인 교육, 문화 교류가 필요합니다. 그 교류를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끈기 있게 이어가야 영속적인 신뢰의 길이 열린다고 생각하고 저는 지금까지도 그 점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갤브레이스 박사는 신이치의 의견에 참으로 옳은 말씀입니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찬동했다. 회담은 더욱 활기를 띠었다. 박사의 저서 불확실성의 시대가 화제가 되자 신이치는 현대사회에서 확신을 줄 수 있는 지도 이념이 사라졌다고 지적한 박사의 글에 강하게 공감한다고 말했다. 현대는 전쟁, 핵무기 위협, 공해, 자원과 인구 문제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가 산적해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러한 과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지도 이념, 철학을 찾지 못하고 있다. 신이치는 어떻게든 이 위기를 피해야 한다고 결의했다. 특히 제삼 차 세계대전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마음속 깊이 줄곧 다짐했다. 이러한 위기를 해결하는데 근본이 되는 지도 이념이야말로 불법이 설하는 생명 존엄의 천리이고 그 천리를 세계 사람들과 공유한다면 인류의 위기를 피할 수 있다고 확신했다. 그러나 아무리 불법의 법리가 뛰어나고 자신이 그 점을 절대적으로 확신해도 그것을 사회에 널리 반영하려면 그 법리의 위대함을 반드시 학문적으로도 검증해 공감을 얻어야 한다. 이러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종교는 독선과 교조주의에 빠진다. 그렇기 때문에 신이치는 세계의 지성과 대화하려고 노력했다. 신이치가 이렇게 물었다. 저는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확실성을 모색하려면 어떤 지도 이념이 필요한지 엿죽고 싶습니다. 박사가 이렇게 대답했다. 예전에는 애덤 스미스나 카를 마르크스의 사상도 확실성이 있는 지도 이념으로 여겼지만 시대가 흐를수록 결점이 드러나자 확실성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이 하는 노력은 늘 수정되어야 옳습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이 더 안전해지고 평화로워지며 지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지도 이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버리면 현실을 외면하고 사고에서 도피하여 이론의 틀에 틀어박힌 채 사물을 판단하게 된다. 갤브레이스 박사는 그 점을 우려했다. 신이치도 이데올로기나 이론이라는 미리 정해놓은 외적인 규범에 자신의 판단을 맡기는 것을 이를 반대했다. 그것이 인간의 정신을 속박하는 본말 전도에 빠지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신이치가 이렇게 말했다.
저는 판단을 내리는 인간 자신을 갈등을 수없이 반복하고 순간순간 마음이 달라지는 모순 덩어리의 불확실한 존재라고 인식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적확하게 판단하려면 그런 인간을 고양하고 성장을 도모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인간을 연마하고 고양하는 보편적인 생명 천리가 반드시 필요하며 우리는 그것을 불법에서 찾고 있습니다. 참된 불법이란 한마디로 말하면 만물과 우주의 일관에서 흐르고 있는 영원 불변한 근본 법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명 속에는 본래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 영지의 샘이 있는데 불법은 그 샘을 찾아내어 퍼올리는 방도를 가르칩니다. 이 생명의 법칙을 바탕으로 자신의 가능성을 여는 일을 우리는 인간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인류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 토인비 박사를 비롯해 행동하는 지식인으로 꼽히는 앙드레 말로시 등과 여러 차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분들은 불법을 기조로 하는 정신변혁, 인간혁명 운동이야말로 이십일 세기를 여는 대하가 될 사상운동이라고 찬동해 주셨습니다. 박사가 솔직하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불법에 관한 지식이 매우 얕습니다. 그런 만큼 이 이야기는 제게 깨닫게 해주는 바가 큽니다. 겸허한 말이었다. 학식이 뛰어난 사람에게는 진지한 향학심과 구도심이 있다. 신이치는 더 나아가 불법의 역할을 말했다. 본래 정치도 경제도 과학도 모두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지만 이것들은 제도나 환경적인 측면 등 인간의 외적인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에 반해 종교는 인간 내면 세계의 행복을 추구하는 데 빛을 비춥니다. 인간의 내면을 확립하고 외적 측면을 추구해야 인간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모든 학문을 비롯해 기구, 제도는 인간이 낳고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사회나 환경을 개혁하려면 그 주체자인 인간의 내면을 개혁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고등 종교, 특히 불법이 해야 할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갤브레이스 박사는 커다란 몸을 앞으로 내밀고 신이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다가 고개를 크게 끄덕이더니 이렇게 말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은 인류의 행복을 위해 존재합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보충한다면 오늘날 정치, 경제, 과학 등은 각 분야에서 급속도로 진보했지만 어느새 수단과 목적이 뒤바뀌어 행복 추구라는 근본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그 점에 심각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저는 사고방식의 체계를 형성하는 목적 의식을 하나로 통합해 모든 것을 인간 생활의 핵심인 행복 추구, 평화 추구로 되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제학자로서 인간의 행복을 위해 조금이라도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싶습니다. 또 회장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불타의 나라 인도에 꼭 함께 가고 싶어졌습니다. 다음번 대화는 사르나트에서 할 수 있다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사르나트는 녹야원이라고도 하는데 성도한 석존이 처음으로 설법한 곳으로 유명하다. 약 두 시간에 걸친 회담은 많은 면에서 의견 일치를 보았다. 성실한 대화에 혼이 공명하고 인간의 유대가 만들어진다. 갤브레이스 박사는 회담이 끝나고 이듬해 종합월간지 문예춘추 사월호에 갤브레이스의 일본 일기라는 제목으로 글을 기고했다. 그 글에서 신이치와 회담한 내용도 다루었다. 중국과 소련 문제, 핵무기 관리, 가난한 나라에 대한 원조 등을 놓고 일본이 해야 할 책임을 서로 묻고 답하며 이야기했다. 의견은 거의 일치했다. 박사와 신이치는 인도에서 다시 만나지는 못했지만 천구백구십 년 시월에 갤브레이스 부부가 세이쿄 신문사를 다시 방문하면서 회담할 수 있었다. 이 회담에서는 평화와 경제, 이십일 세기를 향한 새로운 국제 질서의 전망, 그리고 각국 지도자와 교우한 일화 등에 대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했다. 한 번 한 번의 대화를 소중히 여기고 성실한 대화를 거듭해 마음을 일구어야 우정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신이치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일 세기 문명과 대승불교라는 제목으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어 두 번째로 강연했다. 이때 갤브레이스 박사는 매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달려와 강평자의 소임을 다해주었다. 박사는 우리가 희망하고 바라는 평화 실현의 길을 제시한 강연이라며 불교 사상에서 평화를 전망하는 혼을 느낀다고 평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강연하고 그 이튿날에 신이치는 아내 미네코, 큰아들 마사히로와 함께 하버드 대학교 인근의 한적한 주택가에 자리한 갤브레이스 박사의 집을 방문했다. 빨간 벽돌에 분홍색으로 울타리를 두른 산뜻한 집이었다. 창밖의 숲에는 귀여운 다람쥐도 보였다. 이때 박사는 여든다섯 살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열띤 대화가 전개되었다. 박사는 대화로서 평화를 이루려는 신이치의 신념에 공감한다고 말하고 자신도 절대로 전쟁을 되풀이하면 안 된다는 신념과 정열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왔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토로했다. 회담에서는 인간이 진정으로 만족하고 인생을 마음껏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어떻게 제시할 것인가 등이 화제가 되었다. 신이치가 자신과 타인이 함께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자 박사는 대화와 이익 그리고 즐거움이 가득한 세계로 만들고 싶다는 결의를 피력했다. 그리고 신이치에게 평화를 향한 희망을 의탁하듯이 지적인 대화 그리고 평화를 위한 대화를 부디 앞으로도 계속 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다. 박사는 평화 문제에 대하여 또 인류의 미래에 대하여 신이치와 더 대화해 후세에 남기고 싶다고 간절히 바랐다.
신이치도 같은 생각이었다. 첫 회담을 하고 나서 이십오 년 뒤인 이천삼 년 종합월간지 우시오 팔월호를 시작으로 구 회에 걸쳐 두 사람의 대담을 연재했다. 그리고 연재한 글에 펜을 더하여 이천오 년 구월에 대담집 인간주의 위대한 세계를 자기 인생을 장식하라를 발간했다. 박사는 그 발간에 즈음하여의 세계 사람들의 행복을 생각하는 야마모토 회장의 귀중한 활동을 깊이 존경합니다. 라고 썼다. 한편 신이치는 박사와 나눈 친교는 제 인생에서 둘도 없이 소중한 보배입니다. 깊은 뜻을 담고 있는 영지의 말씀에 얼마나 개발되었는지 모릅니다. 라고 썼다. 대화는 평화를 향한 마음과 마음을 연결해 물결을 만들고 나아가 시대를 변혁하는 새로운 사조를 만든다. 시월 십일 갤브레이스 박사와 대담을 마친 야마모토 신이치는 오사카에 갔다. 간사이에서 여러 행사에 참석하고 시즈오카로 이동해 총본산에서 준비하는 아스하라 법난 칠백 년 기념 법요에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다. 오사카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신이치는 아스하라 법난을 사색했다. 아스하라 법난은 후지군 시모카타쇼, 아스하라 향, 시즈오카 현, 후지시 일부에서 천이백칠십구 년을 정점으로 니치렌 문화를 탄압한 사건이다. 법난이 일어나기 몇 년 전부터 아스하라 향에서는 니코 상인이 천태종 류센사의 승려와 농민들에게 홍교의 파동을 넓히고 있었다. 류센사는 많은 승려가 거주하는 큰 사찰인데 이곳에서 니슈와 니치벤 등이 나-, 잇따라 정법에 귀의했다. 니슈와 니치벤은 니치렌 대성인의 가르침에 환희하고 적극적으로 류센사의 승려들을 절복했다. 류센사에서는 헤이노 사콘 입도 교치가 주지의 대리로서 권세를 부렸다. 호조 일족인 교치는 그 권력을 등에 업고 사찰의 재산을 개인의 재산인 양 마음대로 썼으며 도둑에게 돈을 받고 그 도둑을 공승, 본존에게 급사하고 시중드는 승으로 발탁하기도 했다. 또 사찰 연못에 독을 풀어 잡은 잉어와 붕어를 파는 등 불가에 몸을 담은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악행을 일삼았다. 또 류센사는 천태종이면서도 천태가 전한 법화경의 가르침을 버리고 아미타경을 불렀다. 신앙의 근본부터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그러한 상황에서 니코 상인의 가르침을 받은 니슈와 니치벤 등은 니치렌 대성인의 마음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소리 높여 창제에 힘썼다. 그리고 염불 등의 그릇된 가르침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법화경의 정법 정의를 끝까지 외쳤다. 법화 절복이 점점 더 기세있게 확대되자 교치는 자신의 주지대리 자리가 위태로워지고 있음을 느꼈고 결국 대성인의 문하가 된 승려들을 협박하기에 이른다. 가르침의 정사를 가리기는커녕 보신에 급급해 오히려 탄압하기 시작했다. 권위와 권력의 달콤함에 취한 사람은 개혁을 두려워한다.